헐, 실화냐? 실화냐옹 영상툰! 우리 부모님이 꽃집을 하시거든? 그래서 어릴 때부터 부모님 바쁘실 때나 주말 같은 때 내가 가게 나가서 도와드리곤 했어. 시간이 흘러서 난 20살이 됐고 그때 내가 대학교 1학년이었는데 우리 엄마가 많이 편찮으셔서 계속 병원에 입원해 계셨거든. 그래서 학교 휴학하고 내가 가게를 도맡아서 운영하게 됐거든. 저녁 7시쯤 항상 장미꽃 한 송이를 사가는 남자 손님이 있었는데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오는 거야. 여자친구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행복하겠구나 싶더라고. 그날도 어김없이 빨간 장미꽃 한 송이를 주문하길래 여자친구분은 정말 좋으시겠어요 하면서 말을 걸었는데 아직 여자친구는 아니고 혼자 짝사랑 중이라며 수줍게 웃는데 그 웃는 인상이 너무 좋더라고. 저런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는 누굴까 궁금해지더라. 그렇게 몇 달 동안 매일매일 얼굴을 보게 되니까 그 남자랑 점점 가까워지게 되더라고. 종종 농담도 주고받고 저녁 먹었냐고 묻기도 하고 언제나 다정하고 참 괜찮은 사람 같더라고. 그날도 어김없이 저녁 7시쯤에 가게 문이 딸깍 열리고 그 남자가 들어오더라고. 약간 긴장한 표정으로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오늘은 장미꽃 100송이 주세요 하는 거야. 드디어 고백하시는 거냐고 물었더니 수줍게 웃으면서 끄덕이는데 뭔가 좀 씁쓸하더라. 그래도 최대한 정성껏 만들어서 그 남자한테 꽃다발을 건넸어. 그렇게 그 남자는 꽃다발을 들고 가게를 나섰고 나는 혼자 우두커니 의자에 앉아있는데 뭔가 서럽고 울적한 거야. 그 남자가 고백을 한다는 사실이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 정신을 차리고 시계를 보니 문 닫을 시간이 훌쩍 지났더라고. 서둘러서 정리하고 가게 문을 닫고는 휙 돌아섰는데 그 남자가 서 있더라고. 속으로 뭐지? 싶었어. 그 순간 그 남자가 나한테로 성큼성큼 다가오더니 내 품에 꽃다발을 안겨주면서 좋아한다고, 우리 가게에 처음 화분 사러 왔을 때 나한테 첫눈에 반해서 날 보러 매일 장미꽃을 사러 왔던 거라며 꽃을 사는 그 몇 분 동안 나로 인해 너무 행복했다고, 이젠 평생 같이 행복하고 싶다며 진심 어린 고백을 하는데 진짜 심장이 너무 떨려서 아무 말도 안 나오더라고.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됐어. 항상 한결같은 사람이었어. 퇴근 후엔 항상 가게로 날 데리러 왔고 매일 맛있는 밥을 같이 먹었고 내가 졸려할 쯤엔 전화통화로 사랑한다고 속삭여주면서 자장가를 불러주던 사람이었어. 그랬던 그 사람이 어느 날 대뜸 헤어지자고 하는 거야. 다른 여자가 생겼다고.
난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지만 결국 그 남자는 내 곁을 떠나갔어. 그렇게 몇 년이 흐르고 우연히 지인을 통해 그 남자의 소식을 듣게 됐어. 사실 그때 그 사람 많이 아팠다고 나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거짓말하고 떠났던 거라고. 결국 작년에 하늘나라로 갔다고 하는데 믿겨지지가 않더라. 나한테 헤어지잔 말을 하면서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게 아팠을지, 헤어지고 나서 내가 얼마나 보고 싶었을지, 그리웠을지, 투병 생활 하는 동안 얼마나 외로웠을지, 그 사람 마지막 순간에 내가 얼마나 생각났을지. 그 사람은 죽는 날까지 날 진심으로 사랑했던 것 같아. 이제서야 그걸 깨닫게 된 내가 참 한심하더라고. 난 아직도 빨간 장미꽃을 보면 그 사람이 떠올라. 잘 지내고 있는 거지? 우리 다시 만나게 된다면 우리 그땐 절대 서로를 놓치지 말자. 많이 그립고 보고 싶다.